여러분, 오늘은 무조건 선택해야 되는 세상 one을 한번 찍어볼 거예요. 좋아, 그럼 애기를 깨운다, 밥을 먹인다. 무엇을 선택해야 맞을까요? 자, 그럼 선택해봅시다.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애기를 깨워야겠죠. 좋아, 애기를 깨웠으니 애기 그리고 애기 밥을 먹여. 와, 또 선택하기 전에 학교 가기, 학교 안 가기. 오늘 현장 학습 간다고 했으니까 난 학교 가기를 선택하겠죠. 애기를 잘 재우고 옷을 선택하라고. 옷은 또 이거 좋았어. 자, 옷은 여기다 잘 걸어놓고 학교 가방도 다 챙겼으니까 주사 맞고 물 한 모금 마시고 가야겠다. 그 물은 아니 텐트를 왜 피냐고 갑자기. 이렇게 나는 오렌지 주스. 오렌지 주스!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가볼까요? 사진 찍어야 되니까 사진기? 아니야. 갔다 와야지. 갑니다. 아니, 현장 학습도 선택하는 거야? 나는 어디로 가지? 나는 공연을 보고 싶어. 공연장! 으짜. 그리고 캠핑도 할 거니까. 이게 뭐야? 뭐야, 이 사람은. 절로 가란 말이에요. 띠띠띠띠. 아니, 의사 선생님, 잠수함님, 여기에. 의뢰가 들어왔다. 그어! 그때 유정이가 들어왔다. 네, 내가 왔어. 우와, 공연 재밌겠다. 자, 여기 의자를 갖고 와. 앉아. 그때 새가 나타났다. 쫙쫙 쫙쫙. 왜 안 앉아지는 거지? 콜드가 이상하게 변했어. 우와, 잠깐만. 너희 뭐냐고. 내가 검사해줄게. 내가 검사를 잘하면 할 수 있을 거라고. 좋아, 알겠어. 좋아. 그러면은 수면약을 뿌려야겠지. 에헤, 얘를 잡아가면 엄청난 때를 주겠죠. 얘는 우리가 접수한다. 안 돼. 갔다. 진짜 이러는 게 어딨냐고. 가야겠죠. 여기는 어떤 공연이 있지? 뿅. 무슨 공연이 있지? 오! 왜? 저 사람 공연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은데. 아니야, 일단 그래도 이걸로.
응원봉 하나 들고 갈 건요. 으아. 감정 변화가 참 심한 사람이고. 이 사람이 갑자기 옷이 바뀌었다. 어? 옷이 바뀌었다. 외모도 바뀌었다. 머리카락까지 껴. 오, 진짜 바뀌었군요. 내가 외모를 선택할 수 있는 거였더니. 우와! 여러분 요즘에 신빵이 구독 좀 해주시오. 신빵 구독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지금은 116 조회수가 대박이 났고 댓글 좀 달아주시고, 다음에는 로블록스, 아바타월드, 다른 게임들 중 <laughs> 골라주시고요. 그러면 선택할 세상 1편 예고편은 끝이었습니다. 자, 예고편 말고 큰 영상 풀 버전으로 보고 싶었다면은 댓글 달아주세요. 아바타월드도 할 예정이고 로블록스도 할 예정입니다. 그럼 안녕!